대신 누가 들어갔나봐.
민근이, 민근이.
아, 이게
이 점.
번호 바꿔. 이 번으로. 다음, 다음번에 들어가.
플레이. 왜 안 올라? 돈 나오는 거지, 또.
어. 금 받는다, 좀 있으면.
오케이, 플레이, 플레이. 하나만 듣자, 화이트 하나만 듣자. 어이. <laughs> 뭐야, 패스야, 슛이야. 확실히, 확실히.
확실히 슛이지.
센터가 없는데?
괜찮아. 센터 없어도 돼.
없어, 더 잘해.
센, 센터 따위 필요 없다. 다 넣으면 되기 때문에 니와
아, 나, 나 한 일, 여덟 번 쐈어, 슛. 아, 까비.
트리플 아닌가?
아니야, 저거. 어.
<laughs> 몰라가지고.
그러니까 볼을 받을 때는 그냥 한 번 더 뛰는 게 있어도 돼.
제, 제로 스텝? 오, 좋았다.
이 점.
따라잡히고 있어.
블랙 화이트 화이팅!
아, 그래. 우리 scorer들이 있는데.
이겼다!
민식이 던져야지.
까비 까비! 오, 영재!
오!
오!
파울!
진짜.
은근 내 팔 잡던데, 리바운드 뛸 때.
누구야?
어, good, 이 점.
라인 넘어갔는데.
네, 넘어가.
착지한테.
저 알지? 공 들어가기 전에 다리 닿으면 violation.
림 닫기 전에 성섭이 맨날 그렇게 하네.
어. 이 점.
짧어!
오, 주사위 빨라.
와, good 스피드. 주사위 늘었다.
저 완전 good수비야. 저렇게 해야 돼.
수비 좀 하면은 오펜스 받아낼 수 있는데 이거.
어제 디트로이트 거 봤거든? 디트로이트 수비 진짜 잘하더라.
디트로이트 지금 일 인, 동부 일 위인데.
어. 아, 근데 수비 진짜 잘해. 엄청났어, 수비가. 작년 인디애나 그런 스타일로 거의. 거, 걸어 잠그는 거를 거의.
인디애나는 폭망했는데.
삼 초요, 삼 초. 사이드, 사이드.
백코트, 백코트. 괜찮아, 괜찮아. 백코트.
파울, 파울. 사이드. 파울. 오우, 까비, 까비. 십사. 구니, 구니. 다운 템포.
같은 편!
왜?
림 안 닿다.
드립 쳐도 되는데.
어, 센터가 없네.
몸싸움에서 밀린다. 골 밑에서.
아, 영재 안 밀릴 것 같은데 왜 밀리지? <laughs>
종우가 더 커. 키도 크고 등치도 더 커.
아, 영재 사이즈가 있는데. 아, 급했어. 급했어, 급했어. Good! 시도 good!
까비, 까비, 까비.
그렇지.
어.
아, good! 이 점.
많이 따라잡혔어.
십삼 점 차네? 우리 한 십 점 따라잡힌 것 같은데? 아까 이십 몇 점 차였는데?
사십구. 한, 하나는 것 같은데, 지금. 준비, 파울, 파울. 사이드, 사이드.
사이드, 사이드.
아, 잘 불어주시네.
풀어줘야지 저건.
어.
풀어줘야죠.
아, 좋아. 바로 해. 같은 편, 같은 편! 십사 초.
삼 점.
이 점.
아, 오랜만에 득점.
뒤에. 파울. 파울, 파울.
사이드.
도와줘. 이 점. 하이즈가 흘러내리네. 네, 그래도. 파울. 사이드.
왜 슈판이 슈퍼리 왜 아니야?
전에 긁었던 걸 보는 거 아니야?
연결 동작 아니었어?
어. 쓰리.
나이스.
삼 점. 와, 이게 무서워.
민식이 오늘 좀 터지네?
삼 점 나오는 게 무서워.
들어갔다, 들어갔다. 어, 해탈했어.
아. 파울이야, 파울. Good.
슈 안 하고 있어 지금. 한 세 개 정도 한 것 같은데.
네 개 했어, 네 개.
네 개?
파울 할게요. 파울.
어.
일반. 쓰리. 사 점이요.
사 점.
Plus one.
내년에 진철이 형도 보너스 올린다.
<laughs> 그치.
이겼다.
이 점.
미드장인.
아, 저기 진철이 형 존인데. 진철 존인데.
미드의 왕. 오! 아, 까비.
아, 나이스 패스. 아!
이 점.
들어갔어.
그치.
혼자 하지 말고 패스 좀 해.
시상은 언제 할 거야?
말일 때 우리 아, 할거 아니야?
말일? 마지막 모임 때?
하자. 그치요. 잘 팠어, 잘 팠어.
됐다.
아, 좋아.
들어갔다. 아.